아, 우리는 지금 부활의 절기 기쁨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 이 기쁨의 절기에 헤어짐을 이야기하게 되어 참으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원래 설교에서는 개인적인 사적인 이야기를 하지 않는 게 정석인데요. 아, 많은 분들이 제 사임 소식을 듣고 개인적인 아쉬움을 이야기해 주셨고, 그 질문들을 하셨는데 그 질문들이 좀 동일한 패턴의 질문이 있어서 설교 시간에 <laughs> 공개적으로 답을 하려고 합니다. 특히 어느 때보다 송학리 모새골이 안정적인 느낌을 찾아가는 이때에 제가 떠남으로 또 다른 변화 속에 놓이게 되는 것은 아닌가 아쉬워하며 걱정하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아, 걱정을 끼쳐드려 다시 한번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막 정들고 친하게 되어 뭔가를 해볼 만한데 떠나게 되어 아쉽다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되기까지 저나 여러분이나 너무나 많은 시간이 걸렸다는 생각이 듭니다. 참으로 부끄러운 이야기입니다만 저는 좀 자폐적인 성향도 있고 어떤 사고방식에서는 정말 백치적인 생각을 할 때도 있고 또 낯도 많이 가리고 낯선 곳에서는 굉장히 자기 방어적인 사람입니다. 사역자로서 굉장히 창피한 일이긴 한데 여러분과 이 낯을 터는데 이렇게나 긴 세월이 걸려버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제 영성이 깊지 않아 자기를 털고 밖으로 나오는데 아직도 익숙하지 않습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이런 아쉬움을 두 번 다시 반복하지 않도록 새로 오시는 목사님께, 그리고 지금 변화되고 있는 새로운 교회 환경에 마음을 열고 다가가 주셨으면 합니다. 이런 질문들 많이 하셨습니다. 어디로 가십니까? 네, <laughs> 저는 집으로 갑니다. 저희 교회에 이렇게 군데군데 사모님들이 앉아 계십니다. 유혜령 목사님도 사모님 계시고 박경원 목사님, 그다음에 새로 오신 목사님도 사모님이 계십니다. 특히 두 분 부목사님, 사모님은 저처럼 이제 신학을 공부하신 분들입니다. 저도 그 자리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이런 질문도 받았습니다. 목사님, 그 모새골 여기저기 살피려면 정말 힘들어가지고 도망가냐? 이런 질문하셨는데요. 여러분, 제가 혹여나 힘들어서 그만 떠나나 하는 생각들이 있으신가 본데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좀 있으면 모새골 교회에 부임한 지 육 년이나 됩니다. 모새골에 오고 간 지는 일 년 오 개월 정도 됩니다. 저는 그 시간이 참으로 기뻤고 행복했습니다. 사임을 선택하고 지난 세월을 회상하며 기도할 때도 하나님께서 제 영혼에 생생하게 각인시켜 주시는 것은 제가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가 하는 점입니다. 저는 회의적이고 비판적이며 미래에 대해서도 결코 긍정적인 이미지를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 제가 요즘 제 자신의 사고를 바라보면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는데, 달리는 말에 눈 가리개를 해서 시선을 앞으로만 고정시키듯 제 개인이나 저희 교회를 생각할 때 부정적인 생각을 할래야 할 수 없으리만큼 행복과 기쁨, 그리고 자아가 충족된 느낌으로 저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강한 시선 고정을 느낍니다. 그래서 몇몇 분들에게는 우리는 이렇게 아쉬운데 우리 목사님 그냥 시원하기만 한가 보다 <laughs> 이런 느낌을 받으셨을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행복과 기쁨 위에 딴 생각이 들지 않도록 제 머리를 꽉 틀어쥐고 계십니다. 행복, 자신이 일하는 일터에서 느끼는 기쁨. 혹 여러분 유해룡 목사님께서 첫 부임 설교를 하시면서 하셨던 인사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행복하십시오 하는 말씀이셨죠. 그리고 모새골 교회에 행복하러 오시겠다 이런 인사를 하셨습니다. 사실 유 목사님을 저는 목사님이라고 부르는 호칭에 너무나 익숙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게는 오랜 세월 교수님이셨고 더 오랜 세월 스승이셨습니다. 제가 석사 논문을 마치던 즈음에 목사님께서 안식년 연구학기를 위해 미국으로 가시기 전 함께 모임을 하고 헤어지던 때의 일입니다. 저와 제 동기에게 악수와 더불어 아주 공손한 허리 인사로 행복하십시오, 행복하십시오 하는 말씀을 여러 번 하고 가셨습니다. 이 말씀과 남다른 인사 태도가 제 마음에 아주 큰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저는 주님의 부름을 받아 하나님께 나아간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교회 사역도 열심히 하고 악착같이 하고 <laughs> 공부도 하고 열심히 기도하면서도 사실 내적인 행복은 거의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삼십 대 중후반인데도 말이죠. 자기를 몰아치고 들들볶는 진지함 속에서 열정적으로 달려가기만 했지, 그리고 그런 것이 기독교의 이상적인 지도자 상이라고 생각했지, 지금 나는 행복한가? 이런 질문을 제 스스로에게 한 번도 묻지 않았습니다. 죄 많은 인간에게 행복감은 가당치도 않다, 이런 생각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도 용서하시고 자유하게 해주신 나를, 나를 나는 계속 가둬두고 벌주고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죄책감을 기본으로 한 종교행위에 깊이 사로잡혀 있었던 것 같고, 아직 복음이 뭔지, 복음이 주는 능력과 그 기쁨을 잘 몰랐던 까닭도 있었습니다. 스승의 행복하십시오, 이 깨달음이 담긴 말 한마디가 제 삶의 방향을 전환하는 일련의 변곡점으로 작용했습니다.
이런 마음의 파문을 메일로 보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유 목사님께서 하시, 해주신 답이 이런 것이었습니다. 자기가 있는 바로 그곳에서 행복할 수 없는 사람, 행복할 수 없는 사역자는 다른 누구에게도 행복감을 느끼게 할 수 없고 그런 사역은 복음적인 것과는 거리가 먼 것이라는 말씀과 함께 이제 인지하기 시작했으니 앞으로 변화될 것이다, 이런 답을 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는 지금 무척 행복합니다. 모새골 공동체 교회로의 초대는 우리 모두가 다 초대를 받지 않았습니까? 이런 궁극적 행복과 기쁨으로의 부르심입니다. 이것이 복음이 가진 능력이며 하나님 나라에서 터져나오는 실제적인 정서입니다. 저는 모새골에서 이것을 실제적으로 경험했습니다. 저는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앞에서 강한 확실성 속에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화요일 이른 새벽에 모새골에 들어가는데요. 그때 양수대교를 통과해 가면 말로 형언할 수 없는 내적 고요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을 느낍니다. 주일 아침 을지대로 오거나 여기 아신대로 오거나 저는 마치 첫 데이트에 설레이는 기분으로 여러분에게 달려들어왔습니다. 지난 여정 동안 여러분 저희에게 어려움이 없지 않았지요. 변화도 아픔도 소란도 상처도 있었고 저희는 그것을 함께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은 전부 부분적인 것들입니다. 마치 밤하늘의 검정 바탕이 제가 맛보고 있는 기쁨과 행복감이라면 그간 겪은 희노애락은 밤하늘을 수놓는 별들처럼 반짝이고 있음을 느낍니다. 반짝이는 별이 있기에 밤하늘이 더욱 아름다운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모새골에서 사역하고 여러분과 함께 겪은 우리 교회의 여정이 무척 행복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을 또 하셨습니다. 그렇게 좋은 것을 내려놓으려니 얼마나 더 고통스럽겠고 힘들었겠는가? 저같이 평범한 일개 여성 사역자가 사임하는 것이 뭐 그렇게 큰일인가 싶은데요. 제 여성 후배들에게 제 사임 소식은 좀 이렇게 슬프고 화나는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화가 났다는 사람도 있고 슬펐다는 사람도 있고 안타까웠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부부가 함께 신학을 공부하고 목회를 하는 이 독특한 부르심 속에서 저는 이 한국적 상황을 좀 넘어가 주기를 여성 후배들은 기대하고 지켜보고 있었나 봅니다. 예외적인 경우로 말이죠.
그러나 저도 그 예외에서 벗어나지지 않는 것을 보니 많이 실망이 되었나 봅니다. 저는 후배들과 통화하면서 한 개인의 삶이 절대로 개인의 삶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우리는 말 그대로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하나입니다. 우리가 자신의 삶의 한순간 한순간 충실하다는 것이 다른 누군가 동일한 길을 걷고 있는 비슷한 한계 상황을 지닌 그 누군가에게 힘이 되고 용기가 되고 있다는 사실 말입니다. 다시 마지막 질문으로 돌아가 좋은 것을 내려놓으려니 고통스러웠겠어요. 이런 말씀들에 여러분, 우리는 지난주 부활신앙을 참으로 믿는 사람이 살아야 할 삶의 방식이 무엇인지 들었습니다. 그 무엇이었죠? 매일 죽는 것입니다. 사실 들리는 소리가 명백하면 선택하기가 쉽습니다. 우리가 목사건 평신도건 남자건 여자건 젊은이건 연세 지긋하신 어르신이건 신앙의 경륜이 어떻게 되었건 간에 우리 삶의 목표는 자기를 부인하고 주 예수님의 삶과 하나가 되는 것, 그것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매일 매 순간 연습하는 것입니다. 집에서 소환 요청이 내려졌을 때 저는 이 소리가 남편의 소리나 한국적 상황에서 발생하는 인습적 소리로만 들렸다면 정말로 긴 시간 고통스러울 것 같습니다. 부부관계도 아주 심각한 위기를 맞았겠죠. 그러나 겉모양은 그렇지만 가만히 들리는 소리는 매일 죽는 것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끌려가지 않았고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선택했고 한국적 상황이라던가 하는 그 누구의 탓도 아닌 제 마음의 깊은 소리, 평생에 걸쳐서 연습했던 그대로 선택했을 뿐입니다. 그리고 선택 후에 사임이라는 구체적인 끝이, 끝을 정하고 난 후에 모새골은 또다시 새로운 모습으로 제게 따뜻함을 줍니다. 행복감, 충만함, 끝이 있기에 쏟아지는 집중력은 제가 사임을 결정하고 난 뒤에 부어지는 놀라운 은총입니다. 제 생애에 이런 충만한 기간을 누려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 소소한 일상을 보낼 텐데 참으로 역설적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한 걸음 더 다가간 느낌과 더불어 하나님께 온전히 쓰임받고 싶다는 욕망은 잦아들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욕망에 아주 충실할 생각입니다.
제 자신의 내적인 변화와 성장은 저 혼자 개인적 고분, 고투 끝에 얻어낸 결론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이라는 교회 공동체의 못자리에서 자라난 열매입니다. 자라게 하신 분은 물론 하나님이시죠. 떠남이 기쁜 것은 무엇보다도 우리 교회에서 사역하는 동안 성장하고 변화된 제 자신을 보는 까닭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너무 아쉬워하지 마십시오. 한 사람이 가고 또 한 사람이 오고 있습니다. 아니, 여섯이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 한 사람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우리라는 전체이며, 이 우리는 누가 들고 남에도 큰 손상 없이 더욱더 완전해지고 더욱더 아름다워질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교회가 탁월하다거나 오류나 한계가 없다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깨어 있으려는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이려고 애쓰고 있고, 그 진정성에 대한 우리 공동체의 갈구가 진정성 있는 존재들을 더욱 불러 모아 드리실 것, 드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은 바로 그런 곳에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 귀를 기울여 보겠습니다. 이십일 장을 이렇게 펴놓으시고 왔다 갔다 하셔, 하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제자들의 경험을 기록한 복음서를 자세히 살펴보면 몇 가지 특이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중 하나는 낯설다 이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나타나심, 즉 그분의 현현의 모습이 공생애의 주님과는 매우 달랐습니다. 삼 년 공생애 기간 동안 동거동락한 그 제자들도 전혀 알아채지 못할 낯섦의 방식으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을 나타내셨습니다. 이것은 지난주 설교에서도 들은 바처럼 씨와 열매의 차이와 같습니다. 공생애의 예수님의 모습이 씨였다면 부활 현현하신 예수님의 모습은 그 씨의 열매처럼 완전히 상상을 초월한 모습으로 다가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까지도 예견한 막달라 마리아는 눈앞에 예수님을 두고도 정원직인 줄도 알고 못 알아보죠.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도 부활하신 주님을 여행 중에 우연히 만난 여행객 정도로만 여깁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다가오심이 낯설음의 방식이셨다면 그런 예수님을 제자들이 알아챈 알아챔의 방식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알아챔의 방식은 제자들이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과 맺은 친밀함과 익숙함과 관련이 있습니다.
마리아의 경우 자신의 이름을 늘 불러주시던 그 이름 부름, 마리아야에서 주님을 알아챕니다. 엠마오의 두 제자는 길에서 말씀을 해석해 주시는 그때에도 알아채지 못하다가 떡과 포도주를 떼는, 즉 주님께서 떡과 포도주 앞에서 하시던 축복 기도의 익숙한 패턴에서 눈이 열려집니다. 부활 체험의 특징은 살아생전 일상 중에 예수님과 맺었던 친밀한 관계에서 깊이 각인된, 각인된 일상적이고 습관적인 기억을 자극합니다. 이 자극된 기억이 씨와 전혀 다른 열매같이 부활 변형하신 예수님, 즉 낯선 타자를 공생애 기간 동안 내내 친밀하게 함께 지낸 바로 그 나의, 우리의 예수님으로 아주 가깝고 친밀하게 묶어줍니다. 낯설음이 아주 깊은 친밀과 너무 그리운 익숙함으로 변형되는 순간이 부활 체험에서 일어납니다. 삶과 죽음이 통과할 때 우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삶, 지나온 삶은 흔적도 없이 다 사라져버릴까요? 우리의 인격은 해체될까요? 삶의 모습이 삶 인격적으로 분리 해체되는 것이 아니라 삶과 죽음을 통과하고 난 뒤후에도 결국은 지상에서의 삶의 모습을 그대로 끌어안으며 죽음을 통과한 후 변형됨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부활 현현에서 우리는 과거의 삶, 지금 오늘의 생이 어떤 형태로든 연속성을 가지게 된다는 것을 읽게 됩니다. 그래서 부활 앞에 우리는 다시 묻게 됩니다. 나는 오늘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오늘 읽은 요한복음에서 제자들은 과거가 재현되는 듯한, 언젠가 내가 겪었었던 것 듯한, 겪었던 것과 유사한 과거가 반복되는 듯한 상황으로 빠져들어갑니다. 초반부에 이들은 밤새워 물고기를 잡지만 빈배입니다. 이 상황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그 첫 제자들을 부르시던 상황을 상기시킵니다. 그날도 오늘처럼 밤이 맞도록 수고하였지만 허탕을 친 날이었습니다. 그날도 오늘처럼 들리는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다시 던져 큰 수확을 거둔 날입니다. 그날, 바로 그날, 아주 낯설어 거룩함에 압도된 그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던 바로 그 첫날입니다. 그날 제자들은 물고기 낚는 어부에서 사람 낚는 어부로 살도록 불리움을 받아 예수님과 함께 삼 년을 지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오늘 읽은 본문의 첫머리에 나타난 제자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처음 부르심을 받던 그때보다 더 알 수 없는 모호함에 처하게 됩니다. 주님은 부활하셔서 잠시 잠깐 모습을 드러내고 사라지십니다. 여기저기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는 소식이 남녀 제자들 사이에 퍼져갑니다. 그러나 아직 제자들의 핵심, 그룹, 그리고 베드로에게는 삶의 구체적인 방향성과 목적성이 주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미 주님의 부활을 체험한 제자들, 그 기쁨을 맛본 제자들은 과거로 돌아가는 삶은 전혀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이들의 빈 배는 주님을 만난 후에 변화된 이들의 존재 상태를 암시합니다. 더 이상 예전 삶, 돌아오기 전의 삶, 세속이 주는 만족, 기쁨, 의미가 이들의 배를 채워내지 못합니다. 이들에게는 새로운 이상, 새로운 가치, 새로운 방향이 필요할 뿐입니다. 그들은 고기를 잡는 어부였지만 더 이상 그 어부일 수는 없습니다. 과거로 돌아가는 것, 과거로의 퇴행은 이들에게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앞으로 나아가는 일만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부활의 완성은 단순히 주님이 다시 살아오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에게 사명, 미션이 주어짐으로 그 최종적인 완성을 이루게 됩니다. 이것이 요한복음이 이십 장이 끝나도 전혀 문제가 될 것 없는데 마치 하나 더 덧붙여진 장처럼 이십일 장으로 완성된 까닭이기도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께서 제자들, 베드로에게 사명을 주시는 것이 부활 체험의 극점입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그리스도인은 명백하게 각자에게 주신 사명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그 사람의 삶을 더욱 분명하게 하고 뚜렷하게 하는 특징 있는 개성이 됩니다. 사명이 주어지지 않는 삶, 달리 말하면 사명이 발견되지 않는 삶은 어떻게 살아야 할지 구체적인 삶의 방향성, 목적성이 주어지지 않았기에 오늘 본문 첫머리의 제자들처럼 부활의 풍요 속에 살면서도 이들은 방황하고 답답해하며 어둠 밤에 작은 조각배에 몸을 실은 채 이리저리 흔들리며 헛그물질에 힘만 소진하게 됩니다. 밤새워 뭔가를 열심히 하는 그 열렬한 행동이 결국은 시간과 힘을 소비하는 일이 될 뿐 허무함만 길러 올리고 있다면 그것은 그 삶, 내 삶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놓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오늘 주님과의 깊은 사랑 체험에서 내 양떼를 먹여라, 내 어린 양떼를 먹여라, 내 양떼를 쳐라는 사명을 수여받습니다. 그리고 양떼를 돌보는 구체적인 삶의 방식으로 사람들이 내 팔을 벌릴 것이고 너를 묶어서 내가 바라지 않는 곳으로 너를 끌고 갈 것이다 는 말씀, 결국엔 예수님과 같은 자기 죽음을 그 사명을 완수하는 방식으로 부여받습니다. 자기 운명에 관한 중차대한 대화 중에도 시선을 뒤에 따라오는 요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에게로 돌려 이 제자의 운명을 묻는 베드로, 정말 끝까지 남을 의식하는 베드로가 참으로 인간적으로 다가옵니다. 누군가는 실제적으로 예수님처럼 죽고 또 어떤 누군가는 오래 살아남아 이것을 관찰하고 기록하는 사명이 주어진 것을 보면 사명은 주님과의 친밀한 사귐 속에서 각자 혹은 공동체의 삶의 정원과 쓰임에 맞게 주님께서 친히 분배해 주는 것이 분명합니다. 주님의 절대적인 배분에 달린 것이니 상호 비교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오로지 주신 분과 셈을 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관심을 두어야 할 핵심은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심으로 부활 체험은 그 완성을 이루기에 사명회로의 부르심에 마음을 열어야 한다는 것 하나와, 그리고 더 중요한 핵심은 그 사명이 부활하신 주님과의 깊은 사랑 체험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애정 없는 사명을 붙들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나를 날마다 사랑하고 계시다는 구체적인 사랑의 경험이 우리 매일의 일상에서 먼저 불러일으켜져야 하고 먼저 맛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나는 과연 어떻게 살 것인지 그 사명을 이끌고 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주님의 사랑은 아주 구체적입니다. 검은빛 어둡고 차가운 밤바다에서 꽁꽁 언몸을 녹이고 허기진 배를 채우도록 동틀녘 모래사장에 이미 마련된 따뜻한 온기를 품으며 붉게 타닥타닥 타들어가는 숯불 위에서 잘 익어가는 물고기와 떡은 우리에게 촉감의 변화, 체온의 변화를 친히 느끼게 해주면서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따뜻한가, 그것을 인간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살갗의 경험으로 우리에게 각인시켜줍니다. 얼어붙은 모든 것을 녹이고 허탄친 지친 삶을 위로하며 모든 마음의 빗장을 풀어헤치게 하는 그 여유로움 속에서 주님은 베드로의 마음 깊은 곳을 더듬어 영혼 깊은 곳에 내재한 불안과 두려움을 흔들어 사랑으로 치유해 가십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체험할까요? 성경을 묵상하고 삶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흔적을 찾기 위해 성실히 삶과 피조세계를 관찰하고 하나님을 고요히 직관하는 그 기본적인 훈련과 이렇게 공동체가 함께 모여 찬미하고 교제하면서 자기를 준비하는 것 외에 다른 방법을 저는 아직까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사역을 하면서 왜 힘든 일이 없었겠습니까? 특히 저는 실수가 많은 사람, 사람이고 실수하면 자책이 큽니다. 자책이 크면 자아에 콕 매몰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성경으로 기도하고 삶을 지속적으로 성찰해 가면서 하나님 앞에 고요히 머물면 비록 기도 중에는 헤매고 다닌다 하여도 기도를 마치고 나면 제 영혼에 드리웠던 온갖 어두움이 완전히 사라져버리는 듯한 경험을 근래에는 더 자주 했습니다. 하나님은 제 영혼을 늘상 치료하, 치료하셨고 새롭게 하셨습니다. 만일 제가 침묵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마음을, 마음이 움직이는 이 영혼의 언어를 읽는 법을 기나긴 시간을 걸쳐 습득하지, 습득하지 못했으면 이 사역을 이처럼 기쁨 중에 감당할 수 있었, 있었을지 저는 제 자신의 본성을 볼 때 그렇게 확신할 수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새골에서의 지난, 지난, 지낸 일 년여의 시간은 제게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한 집중적인 영성훈련 기간이었고, 그 기간 동안 관념 속에서 아득하시던 하나님이 제게 너무나 구체적인 실제요 현실이 되셨습니다. 그분은 제게 사고방식을 고치기 위해 다가오셨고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오셨으며 지금 처한 어려움을 전혀 다른 새로운 관점에서 보도록 제 눈의 시선을 고쳐주셨습니다. 이런 동산을 꿈꾸시고 만드시고 일구어 가시고 그 안에서 늘상 새롭게 앞으로 진전해 나가는 삶을 친히 보여주신 이명수 목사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이 동산은 함께 더불어 세워가지 않으면 안 되는 단 한 번의 손길과 단 일 분의 무수한 익명의 노동이 축적되어 세워진 형제 자매들의 소중한 땀과 세월의 산물임을 기억합니다. 함께 먹고 함께 일하며 생활한 형제 자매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함께 동역했던 저희 동료들에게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제 모난 심성을 너그러운 마음으로 늘 받아주셨습니다. 그리고 보다 큰 울타리인 저희 교회 형제 자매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이 저를 목사로 세우셨습니다.
더 깊이 사귀지 못하고 목사로서 더 많이 돌봐드리지 못해 아쉬움과 죄송함이 남습니다. 이 아쉬움과 죄송함을 후임 목사님께 넘겨드리며 건실한 공동체로서 발돋움을 해나갈 저희 교대, 교회를 기대하며 저는 이만 물러갈까 합니다. 여러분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주신 참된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아멘. 주님, 부활의 기쁨 속에서 오늘 주신 말씀을 마음에 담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삶의 방향성과 목적성을 주시고 또한 우리 교회에 이미 주신 그 사명을 저희가 한 마음으로 자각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시오. 저희가 하나님의 선하심과 좋으심을 늘상 맛보며 그 사랑 안에서 살도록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깊어질수록 세상을 향한 사명의 자각과 성취도 더욱더 깊어지고 완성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